일러텐생. 일러텐생. 우와! 이거 걸리죠?
오.
오, 짠다, 씨. 우와!
오징어들이 아주 많습니다. 얘들 이제 오징어들을 잡아서 먹물을 얻어서 자.
저 한 세트 씻고 있는데요.
야, 우리 물, 물, 물감기 있으니까 빨리 이동할 수 있어.
네, 그냥 밑으로 갈 수도 있어. 뒤에 거 보면 밑으로 그냥 가집니다.
님, 저 봐요. 우주, 우주인 것 같아. 봐봐, 봐봐.
오, 진짜다.
오.
우, 안 아프다.
음.
물 마실래요, 이거?
빨리 이거 먹물 먹어요.
저기요, 이거, 이거 물 마셔주세요.
어, 옆으로 걸으면 개 빨라. 님, 저 개예요. 랄랄랄라 이렇게 해서 개 빨라.
저기요, 이거 먹어봐요, 이거. 아이, 물 한잔 합시다.
여기가 온통이 물인데 그런 거 필요 있나요?
건배, 건배.
아.
건배! 아, 다시 뜨고 가자.
아. 이거 먹을래? 숨을 아주 잘 쉴 수 있는 폐활량 거야.
있는데, 이미?
야, 근데 오징어가 지금 너무 많아.
이거 먹어야지.
근데 우리 진짜 빠르다, 근데. 우리 아틀란티스를 한번 찾아보자.
잠깐만, 나와봐.
우와, 야, 오징어 진짜 많다. 오징어 좀 빨리 잡자, 다. 와.
저기요.
어...
음, 저리 가! 안 돼, 빠치렸음!
아유. 아유.
빠치렸음!
무슨 일이지?
빠치렸음!
뭘 빠뜨렸어?
니에요!
이 새끼? 얘, 얘, 니가 줬던 녀석이 이 자식 여기 있냐?
당연했죠. 음.
그래, 죽여주마.
음. 음, 아이, 뭐야. 음, 어, 뭐야. 나무 좀 버려. 아이.
너, 네가, 응? 네가 줬던 거지? 이, 나무는.
네!
그렇군. 아주 정직하구나. 앞으로도 그렇게 살거라.
다시 버려야지.
아, 어떤 놈이 자꾸 쓰레기를 버려. 쓰레기 새끼가.
잘 보인다.
아, 물고기 던져야지.
안 돼!
보고, 보고 풀어줄래요.
안 돼! 안 돼.
복을 풀어주겠다.
잠깐, 내가 잡은 흰동가리를 너에게 주겠다 하나. 그 대신에 보고 처먹지 마. 아니, 보고 풀어먹지 마.
네.
어, 어, 가져가지 마. 내 상자 열어보지도 마.
한 개 준 다음에.
이거 줄 거라. 자, 영광의 시간이다. 자, 이제 기도를 하자. 흰동가리를 버리고 능력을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전 공격의 시, 공격의 신이 되고 싶. 어허허, 어허허.
저 광질할까요?
됐군. 저는 오징어를 마음껏 잡을 수 있습니다. 오!
저기 저 광질할까요?
네.
광질이요?
아니요.
뭐요?
아니요, 빨리 뭐, 뭐, 오징어 잡아야죠. 맛있는 거야.
검이요?
네.
광질을 캐야 되는데 자기가 근데. 아, 레, 레벨이 부족.
어서 버리거라.
공격을 하겠습니다. 나는 공격의 신이다! 따!
흰동가리 이거, 야. 네.
까불지 마! 씨!
어이, 총각!
와이파이?
싸가 좀 새끼.
왜 말했는데, 새끼야.
아니야, 총각.
이 새끼야.
어. 총각, 이런 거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돼.
복을 불해주겠다. 복어야, 잘 가렴.
내가 풀지 말라 했을 텐데.
다시 먹었다.
빠르다!
이거 몇 칸 달아요?
우와.
이거 몇 칸 달아요?
우와.
한 방이에요. 진짜 조심해요.
제 것도 많이 아파요. 와! 뒤 조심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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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죠?
<laughs>
뭐야, 이거 잘렸어, 뭐죠?
나도 들어요. 야, 오징어가 많다, 진짜로. 야, 오, 아름답다.
싱크홀 받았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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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어딨어요? 야. 자, 오징어 소환이다. 나의 오징어들이여, 나오너라. 그리고 철골렘들아 나오너라!
걱정 마요, 얘들. 안 돼. 튀어, 빨리 튀어. 야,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야, 저놈이 이제 익사해서 죽겠네. 아틀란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
어, 낚싯대가 위로 뜬다. 올라간다.
<laughs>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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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왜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짜 일로 와봐. 진짜 거짓말이야, 일로 와봐. 여기, 여기. 나 여기 있지.
아.
여기, 봐봐. 낚시를 딱 해. 자, 올라가지. 자, 봐봐. 올라가면 물고기 금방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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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돼요, 근데 낚시가?
안 돼. 아, 애들이 익사해 죽어, 곧 있으면.
저 렉 걸려요.
그래요? 그럼 빨리 죽이죠.
아, 솔직히 쟤네들 진짜. 응.
야, 얘들 철주잖아, 생각해보니까.
네, 이렇게, 저기요.
어, 야, 나 물방울 하나 달았다. 야, 이제 산소 탱크가 좀 모자르네. 야, 이제 빨리 잡아.
저기요, 얘네들. 만약 얘네들을 익사했다고, 다 찼다고 했죠, 얘네들이. 근데 죽지 않아요. 오십 대 맞아야 돼요. 제가 죽방을 한, 언제 한번 죽어봤는데, 얘들이 물에 있으면 뭐 안 때리는데?
이거 얘들, 얘들 하나 날아간다. 봐봐요. 님 봐봐요.
원래 걸렸다, 좀.
님 얘들 봐, 잘 봐요. 잘 봐요.
네.
날아가라!
님 철 먹어요. 저, 저, 텐션 꽉 찼어요.
님. 좀 깎아놓고요.
유리병 뭐야, 씨. 근데 물 먹을 때 좀 필요한데. 성류관 버리자.
산소가 좀 많네요. 저 지금 산소 하나 사라졌죠.
와, 얼마나 숨을 좋길래. 이게 뭐야, 버려, 버려.
저 거의 바다 쪽에만 있었어요. 호흡 백이면 끝났어요, 끝났어.
아, 근데 흰 동가리 한 개 남았죠. 그걸로 광질해야 되지 않아요?
광질
아니, 공격 일 레벨을 할까요?
상관없어요. 저 다이아 다, 에, 그, 철 육십사 개면 다이아 하나잖아요.
네.
근데 오징어를 하, 잡았을 때 먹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봐봐요.
다음 편, 다음 편.
이거 지금 오케이, 나한테